화성시가 첫 자연휴양림인 무봉산 자연휴양림을 개장했습니다. 무봉산 자연휴양림은 화성시 중동 일원의 면적 31만 9,692제곱미터의 규모로 조성된 휴양림으로 소나무, 굴참나무, 상수리나무 등으로 조성된 우수한 산림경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숙박시설인 숲속의 집 10개 동, 텐트를 칠 수 있는 데크 야영장 13개소, 각기 다른 컨셉으로 조성된 피크닉 오두막 13개소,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바비큐존 등 가족과 함께 산림 휴양을 즐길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. 이외에도 산림의 변화에 따라 식물군집이 변화해가는 산림천이 과정을 전시한 교육시설인 산림자원체험관 등 다양한 휴식 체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지난 31일 열린 개장식은 정명근 화성시장을 비롯한 도의원, 시의원, 지역주민 등 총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공연, 휴양림 소개, 표창장 수여, 기념사 축사, 세레모니 및 식수, 휴양림 투어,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무봉산 자연휴양림 시설은 숲나들이 시스템에서 이용 예약할 수 있으며 선착순 예약으로 매월 1일 오전 9시부터 예약할 수 있습니다.
네, 무봉산 자연휴양림은 도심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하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어갈 수 있는 시민들의 편안한 힐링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